그리고 여러분들, 뭐 내가 화물차 하는데 뭐 억울한 사연을 당했다, 다 문의 주십시오. 제가 인터뷰 받으러 가겠습니다. 다시는 나처럼 이런 피해 사례가 없도록 다른 분들을 위해서.
사장님,
어, 왜?
최근에 어제, 어제였는데, 그, 한신 특장?
어, 어,
그 마- 명칭 말해도 돼요.
어, 어.
한신 특장을 갔는데, 거기,
우리 그 고소작업차 그, 그 검사 대행할 때 그거?
네네네, 그거요.
어,
거기 갔는데, 이제, 저가 이거 영상 찍고 있으니까 혹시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
어.
그래가지고, 차주 말고, 그, 거기서 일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그건 정확하게 저도 지금 헷갈리긴 하는데, 이제, 그분께서 혹시 자기가 안 좋은 일을 최근에 겪, 겪으셨는데 그게 뭐냐면 그 옆에 차가 자기는 자기가 먼저 주차를 했는데 옆에 차가 불이 붙었대요.
손님이 차주분이? 어, 어, 응, 응.
근데 그 불이 자기한테 넘어와가지고
어, 주차된 화물차에, 어, 어,
내 주차된 화물차에. 근데 중요한 건 그분이 먼저 주차를 해놓은 상태고 옆에 분이 차를 주차를 한 건데 그 차에 그 옆에 분 차에서 불이 붙은 거죠.
응, 응. 그렇지, 어, 응,
그렇게 됐는데 이제 그분 그렇게 해서 이제 불이 나가지고 이거를 그 뭐야 보험사 쪽에다가 이제 피해 금액? 피해? 피해?
응, 응.
그거를 이제 받으려고 했는데 보-
근데 그 정확하게 보험사가 내 차 보험사야? 상대방 보험차야?
제가 그때 듣기로는 본인 보험차라고 했던 것 같았어요.
응. 그래? 그분이 그러면 자차를 들어놓으셨나?
자차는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상대방 <laughs> 보험사인 것 같기도 하고 그 부분은 이제 들어 네, 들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분이 혹시 괜찮으시면은 기회가 있으시면 와서 좀 뭐 자기 얘기 좀 들어주실 수 있냐.
어, 어, 그렇지. 정리해보자. 어. 그래서, 응, 응. 아, 촬영 인터뷰 억울한 사연.
네네네네. 일 심에서는 됐는데 이 심에서 번복이 돼가지고 이제 삼 심 남았는데.
당, 아, 그래? 아, 이심에서 해소하셨어?
네네.
음, 가야지 당연히. 여기 근처라며, 비봉이라며.
네, 마- 맞아요. 가까워요.
음, 가서 인터뷰 좀 하고 내용을 들어봐야 되겠네.
네.
그래.
혹시 그러면 다음 주에 시간 되시면.
그래, 어, 시간 내서라도 가야지. 그분이 요청했는데, 야. 대한민국 모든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은, 어? 고충이나, 어? 이런 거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. 가서 얘기 들어주고, 한번 상황 설명해주고, 하소연 하시는 것들, 억울한 면들, 우리가 영상에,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려야지. 다른 분이 이런 거 겪지 않게는 아니겠다. 이거는 뭐 겪고 싶어서 겪는 문제가 아니잖아.
음, 맞죠.
옆차가 불러가지고 불 붙었는데 참 진짜 안타까운 사연이다 진짜로. 맞지?
네.
<laughs> 일단은 날 잡아가지고 넘어가서 한번 얘기 들어보고 영상 한번 만들어보자.
네. 그럼 연락해 놓을게요.
그래 그래. 그리고 여러분들 뭐 내가 화물차 하는데 뭐 억울한 사연을 당했다, 다 문의 주십시오. 제가 인터뷰 받으러 가겠습니다. 다시는 나처럼 이런 피해 사례가 없도록 다른 분들을 위해서, 화물차 하시는 다른 분들을 위해서 제보 주십시오. 제가 영상 잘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맞잖아. 나처럼 이렇게 피해를 입었다는 거, 뭐 자동차 매매를 하는데 사기를 맞았다든가, 뭐 지입 사기를 맞았다든가, 물류 사기, 캐피탈 사기, 뭐 차량을 거래했는데 뭐, 뭐 잘못된 점이나 이런 거, 부당하게 뭐, 뭐 금액적인 손실을 봤다든가 이런 거 다 제보 주십시오. 제가 전국 어디든 찾아가서 인터뷰 해드리겠습니다. 이상. 연락 주십시오. 디젤 트럭은 여러분들의 사연을 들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